안녕하십니까. 정미소프트 손성필 대표입니다. 저희는 자동상품등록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회사이고요. 저는 25년차 개발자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열 C# 언어로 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솔루션을 통해서 많은 한국의 우수 고객사에서 다양한 해외 사이트로부터 국내외 사이트로부터 상품을 수집해서 자사몰이나 오픈마켓에 올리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구매대행 쇼핑몰이나 또 국내 쇼핑몰도 마찬가지인데요. 판매가 제한되거나 금지되는 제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품이나 화장품, 또 입욕제와 같은 건강과 또 뷰티와 관련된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건강 보조식품, 또 약품이라든가 그런 것은 전체적으로 좀 판매하기가 어려운데요. 어떤 성분에 따라서 판매가 가능한 부분도 있고 또 이 식약청의 어떤 허가를 받으시면 판매가 가능한 부분도 있고요. 또 이런 식품이라든가 아니면 건강보조식품 같은 그런 제품들은 반드시 판매 자격을 잘 알아보시고 판매 자격을 잘 준수를 하시고 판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욕제 같은 경우에는 일본 입욕제 중에서 약간 그 유사 그 마약 성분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됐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입욕제라서 비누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 들어가는 어떤 식물성 제품 중에서 한국에서는 살짝 이제 마약은 아닌데 마약류에 속해 있는 판매 금지 제품이 조금 포함이 돼 있어서 그 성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품, 또 건강보조식품, 화장품, 입욕제 등은 식약청에서 공지하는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시고 잘 알아보셔서 금지 성분이 없는지 보신 다음에 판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애완동물의 어떤 식약품과 또 애완용품 등이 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동물이 이제 먹는 것이기 때문에 자격이 까다롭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가 쉬운데요. 애완동물도 이런 식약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판매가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동물이 먹는 거라든가 또 피부에 바르는 거라든가 약품 등은 판매가 어렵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나 동물이 먹거나 또 바르거나 아니면 어떤 입욕제처럼 이렇게 피부에 직접 닿거나 하는 그 뷰티 제품들, 식품 제품들, 또 의약품과 관련된 그런 제품들은, 건강과 관련된 그런 제품들은 전부 다 꼼꼼히 확인을 해 보시고 나서 판매를 하셔야 되시겠습니다. 물론 저희 고객사 대표님들 가운데에서는요, 이 분야에 대해서 철저하게 연구를 하셔가지고 거의 변호사님보다 더 이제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어떤 식품은 판매가 되고 어떤 식품은 판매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잘 알고 계셔가지고 오히려 아주 공격적인 판매를 하고 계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잘 몰라서 벌금을 내고 또 경찰서에 불려다니는 그런 어떤 분야이지만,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오히려 법적으로 확실하게 잘 알고 있다, 이렇게 이제 된다면 이런 제품들은 또 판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내공이 쌓이기 전까지는 많은 이제 벌금과 경찰서를 다녀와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다는 사실도 꼭 아시고, 그런 분야에 대해서 내가 아주 지식을 쌓아서 제대로 이제 알고 있다고 생각이 되지 않으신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분류의 제품들에 대해서는 판매하실 때 심사숙고하셔서 잘 알아보신 다음에 최대한 벌금을 내지 않을 수 있도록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이런 분야에 대해서 어떤 벌금을 내기 전까지는 좀 알기 어려운 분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약청이나 관세청에 내가 판매하려고 하는 제품에 대해서 너무 많이 적지는 마시고요. 몇 개를 적으신 다음에 이런 제품을 판매해도 되는 건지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민원 질의를 내시게 되면요, 거기에서 법률적인 답변을 해주게 되는데, 그것이 벌금을 선고받고 이럴 때 상당히 법적인 효력을 가지기 때문에 완전히 무죄라고 선고된다고 볼 수는 없지만, 보장은 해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실제 공공기관에서 이 제품은 판매를 해도 괜찮습니다 라는 답변을 받았기 때문에 판매를 했고, 지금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벌금을 선고받았는데 이 부분을 참작해달라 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면 그것은 충분히 참작이 되기 때문에 민원 서류를 들고 공무원을 찾아가시거나 아니면 경찰서에 찾아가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을 판매할 수 있는지 한번 대략적으로라도 질문을 하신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받으신 후에 판매를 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위험물질이라든가 폭발물, 그리고 모의 총검과 같은 그런 제품들이 판매가 좀 어렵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위험한 어떤 물질, 폭발하는 거라든가 또 화재라든가 또 어떤 산도가 높아서 그 어떤 산성이 아주 강한 그런 어떤 염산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아주 위험한 화학물질이죠. 그런 것들이 또 아닌 그런 제품들을 판매해야 됩니다. 위험물질, 폭발물, 모의 총포라는 것은 총이나 아니면 어떤 포의 형태를 띠고 있는, 그죠? 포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총 모양은 비비탄 같은 걸 쏘는 그런 총들 있잖아요. 범죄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판매하시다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밀리터리 용품이라고 하죠. 군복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총과 칼과 같은 그런 어떤 실제 칼은 아니지만 날도 없고 장난감에 불과하지만 이것은 범죄에 활용될 때는 피해자가 실제 총이나 칼로 느끼고 공포감을 느끼고 또 어떤 위협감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 또 아주 처벌 대상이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는 것은 제한과 금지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요. 예를 들어서 칼 같은 경우에는 실제 칼과 아주 유사하더라도 그 길이가 예를 들어서 30cm, 60cm 이렇게 아주 작은 것은 괜찮고 큰 것은 안 된다. 이런 어떤 규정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세하게 살펴보셔서 그런 밀리터리 제품을 판매하고자 하실 때는 잘 범죄에 악용될 소지가 없는지를 살펴보신 다음에 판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전기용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이제 감전 위험도 있고 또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유의를 하셔야 되시는데요. 전기안전법이 구매대행 판매자분들에게는 이제 아주 엄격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전기용품 판매에 대해서 관세청에서 공지한 내용을 잘 알고 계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대략 읽어본 결과 엘리베이터 용품이라든가 그런 것은 판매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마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가는 부속품을 판매하시는 그런 사례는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전기용품 중에서 어떤 제품의 판매가 금지되고 있냐면요.
살짝 감전과 관련된 물에서 사용되는 전기용품 같은 경우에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항 속에서 기포를 발생시키는 그런 어떤 도구들은 전기 안전 마크를 꼭 받으셔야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족욕기, 발을 담그고 따뜻하게 물을 데우는 그런 족욕기라든가 또 전기를 꽂을 수 있는 욕조라든가 그런 것들이 전기용품 중에서는 판매 금지 상태로 허가를 반드시 받으시고 안전 승인을 받으신 다음에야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인데요. 이런 제품들을 판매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물과 관련된 어떤 제품, 어떤 수족관 같은 것도 다 포함이 되겠죠. 그런 것을 유심히 잘 살펴보셔서 전기와 물이 만나면 감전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감전이 되지 않도록 품질 검사를 아주 안전 검사를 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전문 자격증을 가진 사람들만 판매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수 안경, 안경사 자격증이 있어야 판매를 할 수가 있고요. 수경도 도수가 있는 도수 수경은 안경사가 아닌 사람이 판매를 했을 때는 안경사법 위반이 되기 때문에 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의료기기도 마찬가지고요. 전문 자격증을 가진 분들만 판매할 수 있는 제품, 특히 약국에서 약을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을 약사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동물과 관련된 식품이나 약품을 어떤 판매하실 수 있는 분은 수의사라든가 그런 분들만 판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상식적으로 잘 생각을 해보셔서 이런 제품은 어떤 특정한 자격을 가진 분들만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시면 우리 구글에서 또 열심히 검색을 하셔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인이라든가 술, 담배, 모조품, 성인용품, 성인물을 판매하기가 이게 어려운데요. 이런 것은 판매 제한 금지 제품입니다. 국내에서는 와인이 온라인 판매는 금지되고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와인이 온라인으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판매가 될 수도 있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실제적으로 판매가 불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와인이라든가 맥주라든가 이런 술 종류와 또 담배, 또 음란물, 그리고 또 모조품, 이런 것들은 판매가 조금 어렵다고 보셔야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제품들 외에도요, 이제 판매를 금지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 제품이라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중국에서 어떤 한국 제품을 그대로 모방해서 만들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동대문에서 만드는 옷을 드라마에 나온 어떤 연예인들이 배우가 입었던 옷을 그대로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중국에서 이제 제조사분들이, 판매자분들이 한국에 있는 그런 모델 사진이라든가 연예인 사진을 그대로 도용을 해서 타오바오에 올려놓고 판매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국제 인터폴에 수배를 하더라도 중국 내에서는 이런 판매자들을 적극적으로 근거를 해주지 않고요. 한국 사람들끼리 서로 소송전을 벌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중국 모델인 줄 알고 그것을 가지고 와서 판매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중국인처럼 보였던 그 모델이 바로 한국 모델이어서 그 모델을 촬영을 하고 또 실제적으로 그런 모델 비용을 지급을 했던 그런 업체에서 그 구매대행 셀러 분들을 고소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었고요. 또 상품 사진 중에서 모델의 얼굴이 나오는 그런 사진들은 해외에서 그런 제품을 판매하지 못하도록 제재를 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초상권 침해, 저작권 침해 제품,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모조품 중에서는 그 정식적인 허가를 받지 않은 그런 어떤 피규어 같은 게 있습니다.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그 애니메이션 주인공을 소재로 한 피규어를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 애니메이션, 이미지, 그 캐릭터 사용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업체에서만, 또 그 업체와 직접 계약이 되어 있는 피규어 제조사에서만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런 것을 불법으로 모조품을 만들어서 판매할 경우에는 그런 어떤 애니메이션 실제 캐릭터를 그 어떤 소유하고 있는 저작권을 소유하고 있는 업체에서 판매 제재를 당하거나 또 벌금을 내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사례는 애플에서 만든 이어폰 있잖아요. 에어팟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비슷하게 유사하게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그런 셀러분들이 있으셨는데요. 그런 제품도 애플사에서 경고를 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 어떤 실용 제한이라든가 그런 것이 어떤 침해가 되어 있지 않는지 꼭 살펴보셔야 되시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저희 그 옆에 그 유튜브 옆에 나오는 잘나가는 서과장님 영상 같은 곳에서 아주 전문가분들이 잘 설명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 이상 보신 다음에 저작권 침해 사항이라든가 상표권 침해가 되지 않도록 유의하셔서 상품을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하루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